갈게요. 열한 명인데 열한 명.
뭐야?
고리 안 보고 뭐하노?
알테 하고 싶다 개새.
그 집 셋.
바로 꺾어버려.
나 잡으러 오겠지, 들? <clears throat> 아, 네 명이다, 네 명. 풀커드.
야, 대현아 여기 차 있었냐? 그거?
여긴가? 여기 쿠페 본 것 같은데, 사 번이.
차 탔다 얘네. 나한테 오는데?
뭐야?
뭐야?
뭐야 이 새끼들.
뭐야?
아?
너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잡냐?
여기 쿠페 있다. 여기 사 번에.
이게 베릴이야 형.
아, 뭐 킬로가 후루룩 바로 떠버리네.
뭐야?
뭐냐 쟤는 하늘 위에 떠다니는 저 귀요미들은.
야, 나 차, 씨, 버스도 스킨 너무 좋. 너무 좀.
아, 제발, 차 왜 이래?
가자.
와, 가야겠다.
원더로 가도 되겠는데.
이 새끼 어떻게 오는 거야? 아까 투돌에서 박격포 날렸다.
원더에서 일 번 체크하고 일 번 바로 들어가자.
원돌은 빈 듯.
일 번 시야 좀 따줘.
일 번,
야, 이 씨발년아!
야, 씨, 이거 문철해라, 씨, 이것도.
일 번 박았다.
뭐야?
일박.
어, 박았어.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이 번?
이번 쓰러 가자.
이 번은 빈 듯? 뭐야?
야, 문 닫았다.
오, 씨발, 어디고 돌산.
원돌이 사람 있었네, 씨발.
와, 좆될 뻔했다.
될 뻔해.
와, 씨.
원돌 씨발.
뭐야, 우리 팀 버스야? 오른쪽에 차?
있으면 그냥 박는다.
얘네 바뀌었는데.
아, 박아.
있다.
요즘 야, 사람 있다.
어, 있다.
이 층에 있다.
이 층?
바로 올라갈게.
어, 따라갈게. 그래, 그래.
뭐, 뭐, 뭐 까는 것 같아?
필.
어, 빼고, 빼고본다, 빼고본다.
폭!
빼고본다.
성광.
빼고본다, 밖에.
밖에 지겨. 배가 어디야? 빠진다.
흙 밟는 소리 났었는데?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옆집 들어갈게.
야, 삼 번 능선에도 저거다. 차 연막까지.
자, 갔다.
내 아래 는데? 와, 이 새끼 한 대 맞고, 한 대 맞고 바꾸는 거 봐. 역겨.
이거 바꿀라 길 왔잖아.
야, 공지 그 디엠 아무도, 아무도 안 왔어?
난 상관반, 난 상관반인데? 아니, 왔는데?
어.
이갑바 같은 족박갑바 안 씁니다.
일. 아, 씨. 엄마. 마!
예?
야,
아, 어디야?
씨발아.
와, 가야겠는데. 우리 차 있냐?
에에에에.
우리 차 있을걸?
버스 아니야?
설마 버스 한 대밖에 없냐? 얘네 차 있잖아.
맥라렌. 맥라렌 밖에 나왔고.
와, 이 차 안 될 것 같은데?
안 타.
창고에 쏜다, 그거? 버스 살아있어?
버스 있는데. 음,
백날 살아있어?
아니, 아니, 밖에 없어.
여기도 사람 있었는데, 이 번.
이거 그냥 능선이랑 싸워야겠는데? 일 번 올려서?
야, 차라리 삼 번을 받고 밀어버리자, 그냥. 어떻게? 삼방밀.
삼방민, 삼방민이 어떻게 돼?
삼방밀. 안 되냐?
어, 능선 위로 올려봐.
예.
차 올렸다. 와, 차 나오는데? 뭐야, 얘 박는다.
왜?
죽었다.
그래서.
근데 능선에 총소리 나는데?
쟤 창고에서 한 거 아니야?
오른쪽, 버기.
야, 오른쪽 버기.
아, 이거
인성 끌 같은데? 그러긴 하다.
창고 뒤.
아, 죽겠는데.
창고 손.
창고 라스트야, 창고 라스트.
아, 체육관.
뭐야.
나간다, 그렇게. 몇 번?
아니, 아니야. 딴 팀이야. 아, 형, 뒤에 뭐야?
야, 뒤에 차 간다! 일 번.
창고 있어, 아직. 뒤에 말고.
야, 왜 머리
간다.
존나 아프네. 와. 야, 씨발년아, 니 자동 견착 에임 핵 아니냐, 개새끼야. 왜 머리로 가냐?
미친 새끼 안 나와? 어, 지붕, 지붕 있다, 지붕.
돌집에 사람 있음?
와.
음, 돌집도 사람 있어.
어?
지붕에 있어. 미친 새끼.
한 대, 죽겠다, 이제.
돌집에 최소 두 마리 보여.
용신.
아.
똑같다. 서클 개빡인데?
돌집은 나갈 준비한다.
근데 곤발이 왜 이렇게 조용, 아, 곤발 없나?
공발 지금 울고 있어. 돌집에서.
근데 이거 될 것 같지 않냐?
아,
외포? 진골?
뭐?
우리 차, 차 뭐야?
벌써.
버스.
일단 될 것 같은데, 그거? 버스라?
나, 나 미라도 있거든? 한번 해볼래? 저거?
야, 지금 깔려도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삼 번에 있다.
아, 지역권 있어?
어.
어, 체육관.
많아, 많아, 많아.
그냥 박아야겠는데?
그러면 사이로 지르는, 사이로 지르는, 질러서 박는 수밖에 없겠는데,
어, 이거 밀자, 애들.
그냥 박자. 박고 밀어야겠다.
대현 일로 와봐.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못 지르냐, 그냥?
이거 일로 가야 될 것 같아. 어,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
그니까, 왠지 지를 수 있을 것 같아. 삼 번 에포로?
써줘.
삼 번 에포로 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먼저 알 받, 알 받아줄게.
어, 그냥 뒤져줘.
형 창고로 올라가 줄 수 있어? 갈 수 있겠는데?
창고로?
잘 가요.
나 안 가. 너 따라가면 줘.
하고 있다.
형 여기서 마르세유 유턴!
나와 있다.
마르세유 유턴에서 쟁, 그 쟁골로 가.
어, 들었어.
시내동선이야 이거.
계세요?
자,
있다.
잡았어, 하나.
아니, 뭐야, 씨.
저 필이야. 두 대. 두 대 박아놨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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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핑.
뭐살? 나 바로 살려.
창고에 있어, 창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얘 창고랑 팀이잖아 이거. 그치?
와, 나 씨발 라이딩 하다 머리 맞네.
나도 머리 맞았어.
아, 바로 잡긴 해. 내리자마자.
왕관 옥상이라서 차마 왕관을 박을 수가 없었다. 창고 바로 작업각 보자. 얘 두 명밖에 안, 안 남았잖아. 차 살려야겠는데? 어?
어, 초콜릿 좋은데?
우리 이거 일 번 한번 더 쓸 수 있을걸?
음. 얘들만 정리하면 위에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
실탄이 없네.
형 한번 일 번 쓸 수 있는지 봐줄래?
아, 내가 차 타고 가서 자리 바꿔.
여기 쓰면 되겠는데, 그냥 이 번 쪽.
끝났다. 서쪽 끝났다, 서쪽.
대현아 내 투자를 쓸 수 있어.
이거 내 자리 쓰면 돼. 내 자리 좋아.
그리고 지금 일 번에 두 명 있다.
핑 펜스 했다.
칼!
야, 삼 번 개피야, 지금.
아, 안 좋네.
어디 있는 거야?
정확히 일 번 기다려봐. 정확히 일 번에 있어.
오, 박효보 보여주자. 근데 백, 백, 백이십 넘을 것 같은데? 오, 오, 제대로다.
어, 저기 있는데?
죽겠다, 죽겠다, 이거. 옆으로 와, 박아야 되고.
야, 모텔 박는 게 낫냐? 주유소 박는 게 낫냐?
삼 번이 둘이야. 와, 왜 안 죽냐, 씨.
왜 안 죽어, 쟤?
얘네 왜 안 죽냐?
다 뒤졌나?
일 리는 없을 텐데.
근데 박다가 바디시겠다, 씨발.
형, 내 쪽으로 와서 박으면 안 죽어. 태어나 가자.
나 지금 차가 그, 뭐야, 못 가.
못 가.
이렇게 박아야 돼.
자, 박아, 나 포탑하고 내가 알아서 연막 까고 뒤지든 거 할게.
이렇게 박으면 안 죽지롱.
어,
야, 나왔다!
머리 깠다, 안에? 안에 머리 깠어? 이 브락시.
어, 되겠다.
너 쏴줄게, 보락지.
오살!
기다려봐.
핑 둘이다. 삼 번.
이거 옷을 맞냐?
삼 번 뛴다!
띠떼끼야?
삼 번, 삼 번.
야, 니 살길 살아. 가만히 있으면 되겠다. 하나 더.
뛰었다. 핑.
뭐야, 끝났는데?
어, 끝났다.
한 팀? 브락시 팀이 끝난 것 같은데?
차, 차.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이거 싸운다. 못해.
다섯 명. 이러면 재미없는데.
삼 번 둘이었어. 안에.
어, 일 번에 둘 있다.
야, 연막 너네 몇 개 있냐?
여보세요?
연막 두 개.
형, 오른쪽 못 건너가?
나 연막 열 개. 열 개.
안 죽겠는데?
연막 줄게. 아, 이거 이 층에서 보면 무조건 죽어.
이 층에서 보는 거 살릴 수 있어. 기다려봐. 써주는 포지션으로 갈게. 기다려봐.
블루 존을 까줄까?
어, 까버려.
어, 블루 존 까줄게.
아, 이거 연막 좀 까줘야 될 것 같은데 나 내려가려면 일 좀 만들어줘.
일단 블, 블루 존 까놨어.
형 이 층 때려놨어. 이 층 때려놨어. 이 층 때려놨어.
연막 두 개 깔아놨어. 오는 길. 그리고 이 층에 블루 존 깔아놨어, 내가.
야 대현아 여기 연막 많아. 시체.
어디야?
나이스.
여기 여기 시체. 여기 시체.
어?
세 개 있어.
바사인데?
사 대 삼인가?
나 공투 많아. 나 공투 아홉 개 있다.
어? 뭐 나 공도 좀 주라.
세 개 플러스.
아, 나 외곽 돌아야 되겠다.
어?
어, 나이스.
야 같이 놀자. 아, 옥상에 하나 있다.
나 괜찮아?
가까운 옥상, 가까운 옥상.
옥상 둘인데?
옥상 중간, 옥상 중간. 큰 간판에 하나 있다. 그리고 오른쪽 끝도 있다, 옥상.
옥상에 세면 끝이야 그러면 이거.
다 내려와야 되긴 해.
옥상 하나 이 자리야.
나이스, 하나 기절.
활로 간다, 그 왼쪽 거.
옥상 살리러 간다.
나 오른쪽 거 수류탄 깔게.
어, 나이스. 블루 존 두 개.
포인트 하나.
아따가라
포인트 하나 있어. 기절. 왼쪽 기절이야.
하나 왼쪽 연막, 왼쪽 연막.
나이스!
나이스! 유하! 와, 이제 얼마만에.
해주는구나.